만약 정원에 튤립이나 수선화 같은 구근을 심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동양 베란다보다 오히려 더 정원이 안 좋은 환경처럼 들리잖아요. 그런데 정원도 어떤 일정 조건만 주어지면 오히려 더 실내보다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정원은 구근 키우는 데 있어서의 가장 큰 장점이 첫 번째는 밀식이 된다는 점이에요. 밀식이 뭐냐면 이 수선화랑 튤립을 놓고 비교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이 줄기 간의 거리를 보면 얘가 요 정도고, 지금 튤립 같은 경우에는 두 배 정도의 거리예요. 근데 이제 튤립 같은 경우에는 구근의 크기가 이 수선화의 한 절반 정도 크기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구근 덩치 간의 거리를 보면 얘는 그냥 얘 바로 옆에 얘를 심었다시피 이제 굉장히 바로 옆에 그냥 꽂은 정도로 가까이 심었고, 얘 같은 경우에는 구근 간 거리는 굉장히 멀게 심어 놓은 거예요. 왜 이렇게 심었냐면 이제 수선화는 잎이 좁고 길게 자라기 때문에 잎끼리 부딪혀서 쓰러지는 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좁게 심은 거고요. 튤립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키울 때에는 해 따라서 이렇게 줄기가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근데 튤립은 수선화랑 다르게 잎이 굉장히 두꺼워요. 요 정도? 요렇게 두꺼운 잎이 한 개만 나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나잖아요. 그러면 잎이 난 상태에서 얘, 얘 잎과 얘 잎이 부딪히고 그러면서 이렇게 밀고 당기고 이런 일들이 생기면서 그 사이에서 이제 조금 약한 애는 팩 꼬꾸라지거나 아니면 반드시 올라오지 못하고 이렇게 기우뚱 올라오는 그런 일들이 생겨요. 굉장히 모양이 안 예뻐집니다. 그런데 노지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 머리 위에서 바로 햇빛이 이렇게 내리꽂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줄기가 휘어지는 거 없이 이렇게 짱짱하게 위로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서 잎들이 밀치고 이렇게 해도 그걸 버티고 이렇게 계속 반듯하게 일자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튤립을 굳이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서 심을 필요 없이 얘 바로 옆에 이렇게 좁게 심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남향 베란다가 아니면은 실내에서 튤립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밀식으로 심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 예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만약 본인이, 여러분들이 이 튤립을 키워서 꽃이 필 때쯤 되면 이제 잘라가지고 절화로 쓰려고 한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좁게 심으셔도 돼요.
어차피 좁게 심는다고 꽃이 안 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좁게 심어도 되는데, 저처럼 그냥 줄기 안 자르고 오래오래 꽃 질 때까지 그냥 여기 화분에다가 냅둔 상태에서 보고 싶으시다 하면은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멀리 띄워야 되고, 정원이다 싶으면 얘처럼 좁게 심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원의 장점 두 번째는 조건만 맞으면은 매해 자연 번식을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야생화인 산자고 같은 것도 일종의 원종 튤립 같은 건데, 이런 원종 튤립 같은 경우에는 구근이 쬐끄만하기 때문에 번식도 잘 되고 빨리 되고 그래서 자연 번식이 잘 돼요. 근데 이제 이런 원예용 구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자연 번식이 잘 안 되는데, 그래도 환경만 맞춰주면 자연 번식을 합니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일산이나 파주 사시는 분들 자유로 타고 서울 방면으로 가다 보면 그 공원 가기 직전쯤에 오른쪽 편에 그 봄에 노랗게 튤립이 많이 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거 지자체에서 매해 거기 갔다가 심는 게 아니고요. 한번 심어놓은 튤립이 자연 번식해서 그냥 매해 그렇게 피고 있는 겁니다. 어, 자유로 거기뿐만 아니라 저희 집 친정집 같은 경우도 이제 매해 튤립이 피고 있어서 그걸 보고 있는데요. 부모님이 이제 거기에다가 따로 거름을 주었다거나 혹은 자리를 옮겼다거나 한 적이 없어요. 그냥 첫 해에 심어놓고 그냥 내버려 두고 있는데 애들이 자연 번식해서 매해 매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정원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그 자연 번식이 가능한 튤립 심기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일단은 배수가 잘 되는 땅에 심어야 합니다. 저희 집은 지대가 물이 고이는 지대라서 부모님이 화단을 처음 만드실 때 흙을 부어서 주변보다 오십 센티미터 이상 높아지게 만들었었어요. 그리고 그 흙에는 좀 마사 같은 걸 많이 섞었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여름에 굳이 캐지 않아도 구근이 썩지 않고 있어요. 이런 추식 구근들이 뭐 여름 장마에 약하다고 하는데 배수가 잘 되는 땅이면 여름 장마 혹은 습한 기후도 괜찮습니다. 구근 수확하지 않아도 돼요. 아, 두 번째 조건은 해는 반나절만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 그 자유로에 튤립이 피어 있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일단 남향 쪽으로는 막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빛이 하루 내내 한나절 내내 이렇게 쏟아지지 않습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튤립이 피어 있는 그 땅이 동쪽으로는 굉장히 키가 큰 바위돌이 막고 있고 남쪽으로는 또 큰 나무가 막고 있어가지고 사실상 햇빛은 서쪽으로 기울면서 들어오는 빛이 다예요. 그리고 또 튤립 근처에 관목도 많고 이런저런 식물들이 잡동사니로 빼곡하게 있다 보니 이 흙, 땅에 햇빛이 바로 내리꽂히는 시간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온 상승이 다른 너른 땅보다는 좀 덜 돼요. 그 온도가 올라가면 구근이 휴면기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 온도의 기준은 여기 흙 바깥으로 나와 있는 식물의, 식물이 느끼는 온도가 아니고 요 구근이 몸을 담고 있는 이 흙의 온도예요. 휴면기는 얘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바깥 온도가 설령 높다고 하더라도 요 구근이 있는 요 흙, 주변 흙 부분을 이렇게 가리거나 해서 이 부분의 흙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만 않게 하면 이 구근이 휴면기에 들어가지 않고 계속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원에 심으실 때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그런 곳보다는 좀 막혀 있고 그늘이 생기는 그런 땅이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튤립이 직광을 안 좋아하냐, 뭐 반그늘을 좋아하냐 하면 그거는 아니에요. 얘네도 직광 좋아합니다. 얘네의 종주국처럼 불리우고 있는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완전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에 예쁘게 심어져 있잖아요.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에도 서풍이 불어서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직광 받으면서 오래오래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굵게 구근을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은 네덜란드가 이 구근 식물들의 최대 수출국이 된 거죠. 마지막으로 수경재배 얘기할게요. 수경재배 하면 이렇게 싹이 바로 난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얘처럼 뿌리도 빨리 나고 싹이 빨리 나는 애들도 있는데, 그런가 하면 얘처럼 싹도 안 나는데 뿌리가 안 나는 애들도 있어요. 이런 애들은 좀 신경은 쓰시되 너무 스-, 얘가 뭐 잘못된 건 아닌가? 죽는 거 아닌가? 라고 미래, 미리 지레짐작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튤립도 키워보면 똑같이 심어도 일찍 꽃이 피는 애가 있는가 하면 늦게 피는 애가 있고, 뿌리가 먼저 나는 애가 있고 잎이 먼저 나는 애가 있고 다 제각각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자라는 게 너무 생각과 다르거나 좀 다른 애들이랑 달라서 뭔가 잘못됐다고 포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수경재배는 일단 뭐가 잘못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고, 수경재배는 일단 물만 좀 잘 갈아주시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히아신스도 지금 얘는 뿌리가 많이 안 났는데 어, 이거는 품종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또 구근마다 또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중요한 건 얘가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잘 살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니까 썩어서 죽은 게 아니라면 희망을 가지고 계속 지켜보시길 바랍니다.